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생 철학을 연구하고요. 평생 이렇게 삼십 년 여는 동안 예, 현재도 철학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뭐 카더라 카더라 이런 내용들은 참, 참으로 많죠. 많은 걸 들어보셨죠. 그러나 실상 우리가 어, 뭡니까? 이 상담을 하고 통변을 하는 해보면 그러한 거하고는 많이 차이가 좀 많은 게 많습니다. 또 막연히 들은 이야기로 이렇게 올려놓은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것을 오늘 팩트에 의해서, 예, 실제 상담한 사례에 의해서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아마 오늘 끝까지 들어보시면 아마 이 영상 속에서는 아마 처음으로 접하는 어떤 계기가 되리라 봅니다. 자, 우리가 대운, 대운, 운 뭐 이렇게 넘어지면서도 아, 운이 나쁘다, 다쳤을 때도 아, 운이 어떻다, 교통사고 났을 때도 아, 운이 없다, 재수가 있다 없다, 이게 전부 뭡니까? 다 운이라는 거죠. 운에서는 뭡니까? 아, 하늘에서는 천이 있고, 그죠? 천지인으로 움직인다는 겁니다. 세 가지 굴레로 움직이는데 우리가 대운이라 그러는 것은 주로 십 년 단위로 이렇게 많이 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또 초, 초강력 대운이 있어요. 그것은 뭡니까? 아, 삼십 년, 오십 년 이렇게 또 오는 대운도 있습니다. 그것을 초강력 대운이다. 아, 그분들은 엄청나게 또 발전이 되겠죠. 태어, 뭐 소위 말해서 금수저, 은수저, 또 이렇게 태어나면서부터 아주 부유한 집에 태어나고 또 머리도 아주 좋게 가져나오고, 그러면은 경제적으로도 풍부한데 또 머리도 좋으니 공부도 잘하고, 그렇게 해서 출세길이 탄탄대로인 이런 분도 많죠. 천복을 갖고 나온 사람들이죠. 자, 그래서 거기에서 우리가 먼저 하늘에서 기운이, 대운이 오면요, 예, 하늘의 기운이 먼저 바뀝니다. 바뀌는데 뭐 첫째 어떤 스태미나, 어떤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요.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은 어떤 살이 또 갑자기 조금 이렇게 마른 사람은 살이 찐다거나, 또 살이 좀 뭐, 뭐 좀 비대한 사람은 살이 빠진다든가, 좀 이렇게 아주 좀 소심하고 수축돼 있고, 그죠? 아주 이래 되는데 용기가 생긴다는, 그죠? 이런 거, 그죠? 즉 정서적으로 좀 불안했는데 마음이 좀 안정이 되는 이런 거, 그죠? 그리고 또 어떤 소식에 의해서 그 정보를 들으려고 해요. 근데 그 전에 정말 어렵고 내가 비관적이고 아주 운이 안 좋을 때는 나쁜 것이 잘 들립니다. 왜? 나에게 위안이 되거든요. 누구 집 어때 망했다 카더라, 누구 집 불났다 카더라, 누구 집 바람났다 카더라, 예, 카더라 카더라 카더라, 나쁜 것이 나에게 더, 예, 아주 어, 뭡니까? 따뜻하게 들려요. 그것은 나의 위안을, 예, 남의 아픔이 나의 위안으로 들려서 그렇습니다. 자, 대운이 올 때는 내 생각이 경적으로 바뀌기, 바뀌니까, 아, 대통령 잘못됐네, 경기가 어떻네, 정치가 어떻네, 이런 얘기들이 이제는 듣기 싫어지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새로운 기운을 자꾸 이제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인들은 피부가 첫째 좋아지고요. 윤기가 나죠. 윤기가 나고 눈, 눈매가 조금 이제 밝아집니다. 그래서 어떤 어, 흐르멍탕한 눈동자에서 이제는 꿈이 가득한 눈동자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무슨 좋은 일이 있나 뭐 이렇게 자꾸 어, 사람들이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눈의 기운이 바뀌면서 피부의 윤곽이 바뀌는 거죠. 우리가 정말 마음이 불안하고 늘 그저 초조하고 뭔가 운이 안 풀릴 때는 막 이 얼굴이 참 시커멓기도 하고 아주 뭐 피부가 덕지덕지하기도 하고, 그죠? 이 뭡니까, 부스러기도 나고, 그 화장빨이, 특히 여인들은 화장빨이 잘 안 받죠. 내 마음이 편안하고 호르몬이 잘 도면은 뭡니까, 화장빨이 착착착 붙죠. 그죠? 그것도 또 좋은 남자나 이렇게 연인을 만나서도 화장이 잘 붙죠. 그것은 뭡니까? 내 호르몬이 바뀐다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소식을 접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귀인이 나타나거나 이제 멘토가 나타나서 나의 어떤 형편을 바꿔주는 거죠. 그러한, 그래서 하늘의 기운이 첫째 바뀐다. 그것이 우리가 천지인중의 천의 어떤 역할들입니다. 자, 남자들은 또 주로 정력이 또 강해지고요. 그죠? 새로 몸의 호르몬 변화가 일어나면서 엄청난 용기가 생깁니다. 예, 그리고 많은 도전의 어떤 의식이 생겨나요. 그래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자 하는 어떤 이러한 것이 어, 실천이 되는 겁니다. 예, 부정적이고 운이 나쁠 때는 실천이 안 돼요. 아, 그런 거구나. 남의 일을 그냥 아무리 좋은 것을 어, 정보를 갖고 와도 남의 일로 들린 겁니다. 아, 너니까 할 수 있는 거고, 너니까 할 수 있는 거고, 이렇게, 예, 정보가, 정보에서는 뭡니까? 아, 이 사람이 늘 시대에 빠져 있다가 나는 현재 백수인데, 아, 이 백수의 어떤 유튜브를 보니까 백수 생활을 유튜브를 찍어서 그 있는 그대로 봐서 대박이 난 사람, 또 이렇게 뭡니까, 마당에 저 닭 한 마리 잡아서 푹 삶아서 먹었는데, 예, 유튜브에 올리니까 대박이 난 사람, 그것이 시동이, 그죠, 출발이 되어서 엄청난 구독자를 가지신 분, 이런 어떤 여러 가지 계기가 마련되는 거죠. 그래서 작은 도전 하나가 큰 실천, 예, 거기서 또 큰, 어, 뭡니까, 결실을 맞게 돼서 인생 역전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천지인이죠. 지에서는 뭡니까? 주로 땅에 붙어 다니는 거는 다 변화가 생깁니다. 그것은 이사, 그죠? 그 다음에 땅 매매, 아파트 매매, 그 다음에 무슨 구입하는 거, 차 바꾸는 거, 이륜차 오토바이 바꾸는 거, 자전거 바꾸는 거, 그죠? 트랙터 바꾸는 거, 이렇게 땅에 붙어 있는 모든 물체, 이런 것들이 많은 변화가 생깁니다. 여인들은 집에 있는 냉장고도 바꾸게 되고요. 그죠? 뭐 이렇게 뭐 집에 또 어떤 뭐 이렇게 책상이라든가 농이라든가 이런 배치도 새롭게 배치를 하게 되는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요. 그러면 식탁도 한번 바꿔보고요. 그죠? 여러 가지 어, 집안에서 그렇게 도배를 또 새로 한다든가요. 이러한 어떤 땅에 붙은 어떤 동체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예, 그것은 어, 가만 생각해 보면, 아, 내가 그냥 그래, 그때 그랬구나, 지금 아마 생각이 나시는 분이 많을 겁니다. 운이 바뀌었을 때 차를 바꿨거나 집을 바꿨거나 냉장고나 또 도배를 했거나 집 수리를 했거나 어떤 또 뭐, 뭐 또 집에 뭐 어떤 이장을 했거나, 그죠? 어, 아버님, 할아버지 또 이장을 해서 새로운 기, 기운을 받은 분.
아니면 또 이장이 돼 있는 그 묘를 또 화장을 했는 분, 어떤 그런 분도 잘 또 건드려서 잘못되는 분도 많지만 또 이렇게 화, 또 뭡니까, 안 좋은 이렇게 늪지 물저 물고 물 고이는 곳에 있다가 오히려 그죠, 내가 화장을 하고 집이 잘 풀린 집이 있죠. 그것이 바로 땅의 기운입니다. 그죠? 조상님들 산소를 다 이렇게 모아서 화장을 다 해서 납골당을 다 모시고 나니까 집에 우환이 없어지고, 이런 얘기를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많이 들려요. 그것은 뭡니까? 그 어떤 물 고이고 안 좋은 어떤 땅에 옛날에 육이오 때 지나면서 아무데나 이렇게 묻어놨던 그러한 땅 기운에서 좋은 곳으로 이장을 하고 또 화장을 해보니까 예, 무의 무덕이라, 그죠? 어, 덕도 실도 없이 예, 바뀌어졌는 겁니다. 그래서 내 생활이 달라지고 집안이 피어나고 자손이 잘 되고 또 부인들은 남편이 잘 되, 잘 돼가고요. 이러하면서 또 남편들은 부인이 잘 돼가고 하면서 아, 이거 무슨 일이지 하면서 하는 것이 바로 대운의 어, 땅의 기운이라는 거죠. 그래서 또 하늘 또 땅도 사람도 삼위일체가 됐을 때 우리가 대운이 오는 겁니다. 자, 대운이 오기 전엔요, 땅의 기운에서는 엄청난 파동이 옵니다. 예, 인기가 떨어지거나 사고가 나거나, 그죠? 완전히 그 명예가 땅에 떨어져서 바닥을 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궁적통이라 그럽니다. 궁할 때 맞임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내려가서 망신살이 계속 뻗치고 정말 이자 인자는 인생 끝났구나 했을 때 다시 대운이 오는 시발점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것을 읽, 읽습니다. 읽고 또 많은 그 괴로움이 못 가요, 목까지 차고 정말 이게 나가지 힘들 만큼의 고통을 줘요. 그러고 난 뒤에 대부분 대운이 옵니다. 천복을 가지, 가지고 나온 사람은 처음부터 예, 복을 갖고 나오는 은수저, 금수저는, 다이아몬드 수저는 몇 사람이 안 되죠. 대부분. 그런데 그분들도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또 이렇게 참 잘 사는 어떤 기업들을 보면 자식들이 이혼을 많이 하죠. 그런 것들, 그죠? 누구나 사람에게는 길흉화복을 똑같이 주는 겁니다. 그 어떤 이 뭡니까, 모양새가 크고 어떤 작나 크나 어떤 이런 규모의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러나 우한의 어떤 늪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천석군 천가지 걱정, 만석군 만가지 걱정입니다. 예, 천석군 가진 사람은 만석군 가졌는데 무슨 걱정이 있겠노? 이렇게 하지만 그 사람은 만석군을 지키기 위한 어떤 걱정, 경비도 세야 되고 뭡니까? 또 이렇게 뭐 시스템도 달아야 되고, 그죠? 또 씨씨티비도 뭐 이렇게 몇 개를 설치해야 되고, 또 그 돈을 지키기 위해서는 정말 여러 군데 또 분산 투자를 해놔야 되고, 얼마나 걱정이 많겠습니까? 또 그거를 물려, 물려주고 죽으려니 나중에 또 그죠? 어느 자수, 자식에게 줄까? 어느 자식을 또 물려줘, 기업을 물려줘야 되는지, 또 회장을 누구를 시켜야 되는지 얼마나 많은 고민이 나겠습니까? 그래서 만석군 만가지 걱정이라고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그죠? 우리가 그 굽은 나무가 선산을 지키고요. 인도에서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예, 잘못된 기차가, 그죠? 나의 운명적인 곳을 데려다 준다고요. 예, 그 기차 잘못 탔어도 그것이 내 운명이 바뀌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인이 그죠? 인에서는 이제 사람이 사람을 만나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이제 귀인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내가 정말 운이 안 좋은 사람은 대부분 몸이 아파요. 왜? 호르몬이 잘 안 되고 혈액순환이 안 되고 혈압이 오르고, 그죠? 그래서 술도 많이 먹게 되고 이러니 모든 또 공황장애라든가 우울증이나 화병이라든가 다 안 좋은 운에서 많이 오죠. 그런 분이 예, 대운이 오면은 어떤 정보가 들어오기 시작해요. 아, 근데 고혈압 당뇨가 있는데 아, 식초가 좋다더라. 예, 아, 내가 당뇨가 심한데 누가 동글, 둥글레차만 먹고, 예, 그것만 먹어도 나섰다 하더라. 또 어떤 분은 전립선이 심했는데 내가 맨발 걷기만 해서 두 달 만에 나섰다 하더라. 예, 그냥 뭐 저 병원에서 포기하고 보냈는데, 아, 그냥 집에 가시라 했는데 산에서 두 달 동안, 예, 기어 오르고 기어 오르고 했는데 어느덧 가보니 두 달 만에 전립선암이 사라졌다더라. 뭐 이런 어떤 정보들이 사람으로 통해서 듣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내가 살아나려고 하는 어떤 정보가 오게 되는, 그것을 우리가 귀인이라 하기도 하고 멘토라 하기도 하죠. 그 사람 때문에 아무것도 아닌 뭐 약 한 첩 안 먹었는데, 그죠? 그냥 동네에 있는 둥글레차 하나 뿌리 캐 먹고, 그죠? 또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또 좀 몸에 중금속이 많아서 온 뼈마디가 다 아프고 이랬는데 어, 그 지천에 깔린 만개의 뿌리, 그죠? 만개 어, 뭡니까? 뿌리, 토복령이라 하죠. 아, 그게 누가 좋더라 하더라. 그걸 캐 먹었는데 몸이 나는 이런 어떤 정보가 생겨서 그 사람이 귀인이 아닐까요? 그래서 몸이 건강해져서 다시 농사를 짓게 되고 다시 사업을 하게 되고 이렇게 하다는 거죠. 정말 아, 양말을 막 벗어라는데, 아, 그래서 뭐 아무 생각 없이 자, 바다나 개천이나 어떤 뭡니까 땅에서 그냥 양말을 벗고 맨발로 걸어봤는데 병이 호전됐다. 비염이 없어졌다. 축농증이 없어졌다. 허리가 나섰다. 뭐 여러 가지, 그죠? 뭐 파킨슨병이 좋아졌다. 여러 가지 암이 좋아졌다. 이러한 어떤 정보를 듣게 되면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생겼다는 거죠. 정말 앞이 캄캄했는데 돈도 없고, 예, 병원에 갈 돈, 큰 돈, 돈, 돈도 없었는데 정말 아무것도 아닌, 아닌 정보에서 내가 살아갈 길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식초 먹고 위장병이 났었고요. 이런 것들이 생겨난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천지인의 사람의 만남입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의 물갈이가 돼요. 어, 쉽게 말하면 인연이 달라지는 거죠. 지금까지 어, 어제처럼 누, 누구야 누구야 친한 친구란데 그 친구가 가만 보니까 도움이 안 되는 친구죠. 맨날 술 먹자, 뭐 노름하자, 뭐 춤추러 가자, 여자 만나러 가자 이랬는데 그 친구는 떨어지는 거죠. 떨어지면서 내 인연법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아, 맨발 걸읍시다, 식초 먹읍시다, 동물차 먹읍시다, 예, 이런 거 한번 들어봅시다, 이런 거 해봅시다 이러면서 긍정적이고, 그죠? 삶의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는 사람이 내 옆에 이렇게 이제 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람의 눈, 눈을 자꾸 깨어지고 깨어지게 되는 거죠. 어제까지 있었던 그 인연법들은 아, 대통령 욕하고 더워서 죽겠다, 뭐 추워서 죽겠다, 그죠? 어제 어느 어느 옆집 바람난 얘기하고 이 계속 만나면 사실은 에너지가, 예, 몸 뺏기는, 우리 기빨린다 하죠. 그 기빨리는 사람들이 만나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기를 보충시켜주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귀인이라 그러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대운이 오는 징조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을 잘 만나는 거는 큰 복 중에 복이죠. 사람이 사람을 이렇게 뭡니까, 한쪽 잘못 만나면 무너지죠. 그래서 사람을 때문에 피해를 보는 겁니다. 근데 사람이 살아가는 거는 다시 일어서는 거는 사람이 사람을 만나서 다시 일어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뭡니까, 건강도 좋아지고, 그죠? 특히 뭐, 아, 불면증이 아주 심했는데 특히 나이 드시면 잠이 오는데 아이고 누구 엄마가 맨발 걸으라 하더라, 어, 이렇게 걸어보니까 좋아지. 이런 것이 바로 대운이 오는 징조입니다. 근데 운이 나쁜 사람은 옆집 사람, 자식이, 남편이, 부인이 아무리 얘기해도 듣지를 않아요. 안 듣습니다. 나무 일입니다. 나무 일. 그냥 양말만 벗어라 했는데도 안 듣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나무 일이라. 그래서 부정적인 사람, 가득 찬 사람은 예, 콩을 메주를 쓴다 해도 안 듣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부정적 운이 나쁜 사람은 첫째, 아무리 좋은 정보를 갖다 줘도 받아들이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그것이 그럼 그런 사람은, 운이 좋은 사람들은 그런 사람을 멀리 해야 되겠죠. 그래야 내 길을 뺏기지 않고요. 근묵자흑이라 그러죠. 그래서 먹을 가까이 하면 먹물이 묻으니 진짜 뭡니까? 이렇게 위치에 있는 분들은 저 낮은 분들, 부정적인 사람을 가까이 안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끼리끼리 이렇게 지내는 겁니다. 그래야 긍정의 마인드, 긍정을 같이 긍정, 긍정해서 같이 대화가 되는 거죠. 자, 그렇죠. 이제는 뭡니까? 어, 초혼, 재혼 마지막으로 어, 남녀는 혼자 있는 분들이 많고 또 재혼하는 분들이 많죠. 지금은 뭐 초혼은 어, 그죠? 우리가 삼십 퍼센트 정도 이별이 되죠. 또 재혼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이별이 됩니다. 그러면서 물론 재혼을 잘못, 초혼을 잘못해서 어떤 운이 나빠지는 사람도 있는데 정말 돌파구가 없었는데 초혼과 재혼을 하면서 돈 있는 남자와 결혼하게 되고 능력 있는 여인이 결혼하게 되고, 안 그러면 또 어떤 나의 용기를 북돋아 줄 수 있는 옛날에 그 뭡니까 권투 선수 또 박머시 있죠. 그분이 어떤 여인을 만나서 다시 일어서긴 재기가 어, 뭐 성함을, 성함을 밝혀도 별 문제가 없겠습니다. 박종팔 씨죠. 어떤 여인을 만나서 인간시대 몇 분 나왔으니까요. 어, 그분 그죠? 어떤 지금도 사업도 하게 되고 씨에프도 나오고 그 여인을 만나지 않았으면 아마 박종팔 씨는 아마 폐인으로서 그냥 어, 시대의 한 사람으로 사라질 수 있었는데 한 여인으로 인해서 다시 일어서게 되는 것. 그것이 재혼입니다. 그래서 재혼 또 잘하게 되면 인생 역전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떤 내가 정말 시리에 빠지고 아군에서 정말 우리가 귀신운이라거든요. 힘들지만 어떤 사람의 한 사람 잘 만나서 인생 역전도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히 만약 이 영상을 어느 분이 이혼하시거나 혼자 계신 분이 또 상처를 하시고, 그죠? 혼자 사별하시고 혼자 계시는 분이 있으면 절대 사람을 내가 외로울 때는 빨리 선택을 하면 되지 않습니다. 철학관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혼하고 외롭고 상 또 사별하고 외로우니까 빨리 사람을 선택하다 보니까 또 악순환이 됩니다.
그래서 급하고 외로울수록 예, 천천히 사람은 사계절은 겪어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데 몇 군데 물어보는 거는 절대 나쁘지가 않죠. 그죠? 우리가 삼인행에 필요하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한 길 뭡니까? 열 길에 물속을 안 하도 한 길 사람 속 모르는 겁니다. 두드려보고 두드려보고 선택해도 그렇게 잘못된 예가 많은데 너무 외로워서 내가 그 상처가 깊다 보니 빨리 선택을 해서 계속 이것이 악운이 거듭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천히 선택해도 내가 올 사람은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재혼해서 인생 역전이 되기도 하고 또 물론 조언을 잘해서 인생 역전이 되는 큰 대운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자, 오늘 이래서 어, 오늘은 삼십 년 동안 예, 철학관을 실제하면서 통변하고 그저 상담한 그런 토대를 가지고 예, 얘기를 해, 팩트에 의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냥 이 서책에 있는 어떤 카드라 카드라 내용하고는 많이 좀 다르리라고 봅니다. 자, 오늘 또 이 영상이 어, 뭐 나름 예, 최선을 다해서 있는 진실 그대로 올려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장시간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오래오래 어, 또 이렇게 복된 인생 사시고 큰 대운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